예수님을 좋아해, 예수님을 좋아해. 우리 기쁨, 우리 사랑 예수님. 예수님을 좋아해, 예수님을 좋아해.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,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.
형들을 위로하는 요셉. 어머니, 괜찮으세요?
아유, 괜찮다. 내가 이렇게 아파서 너를 힘들게 하는구나.
아, 아, 그런 말씀 마세요.
아유,
내일은 제가 산속 깊이 들어가 어머니 병을 낫게 할 귀한 약초를 구해올게요.
아이고, 안 된다. 숲에는 무서운 산짐승들이 많아. 그럴 생각일랑 아예 하지 마라.
가난해서 어머니께 맛있는 고기 반찬 한번 못 해드렸는데 점점 병세가 깊어지고 있어. 병을 낫게 할 약초를 캐러 가야겠다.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제발 저 좀 구해주세요!
어, 어, 이게 무슨 소리지? 저쪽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. 어, 어, 여기서 소리가 났는데.
여기요, 여기!
어, 참, 도대체 어디서 나는 소리야?
아유, 참, 여기라니까요. 발 아래요.
에? 넌 사나운 호랑이 아니야?
아이, 전 착한 호랑이에요. 제발 저 좀 여기서 꺼내주세요. 그러면 원하시는 거 다 드릴게요.
원하는 걸 다 준다고? 아, 호랑이한테 어머니를 낫게 할 약초를 찾아달라고 해야겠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살았다.
그래, 그 안에서 얼마나 답답했느냐. <laughs> 이젠 내가 원하는 걸.
넌 이제 내 밥이 돼.
아니, 왜 이러는 거냐? 난 널 구해줬는데.
날 잡으려고 이 구덩이를 판 것도 사람인데 너도 사람이니 잡아먹어야 한대.
아, 아무리 동물이라도 어떻게 은혜도 모르고 날 죽이려고 하느냐? 길 가는 동물들에게 물어봐라. 누구의 말이 옳은지.
좋다. 저기 저 황소에게 한번 물어보지.
황소야, 에, 내가 이 호랑이를 구해주었는데 은혜도 모르고 날 잡아먹겠다고 하는구나.
은혜를 모르는 건 사람도 마찬가지야. 우리 소들은 평생 사람을 위해 일해주는데 나이가 들면 그냥 싼 값에 팔아버리지 않느냐.
그렇지. 이 사람을 잡아먹겠다는 내 말이 옳은 거지?
호랑아, 네가 옳다. 얼른 잡아먹어라.
이야, 내가 널 잡아먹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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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, 딱 한 번만 더 물어보자. 어?
예, 좋다. 죽기 전에 마지막 소원이니 들어주겠대. 마침 저쪽에 토끼가 있군요. 토끼야,
응, 호랑이님 아니세요?
내 얘기랑 잘 들어봐라. 쏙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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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덩이 들어간 내가 중얼중얼 속닥 속닥 속닥. 에, 어때? 이 사람을 내가 잡아먹어도 되겠지?
음,
이 녀석, 어째 내 얘기가 옳다고 말하지 않는 게니?
음, 전 호랑이님 말만 듣고는 전혀 이해가 되질 않아요. 처음부터 일어났던 일을 보면 모를까.
아우, 답답해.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고. 으이, 알겠다, 알겠어. 이, 날 따라와봐라. 이린 바보 같은 토끼 녀석이. 토끼, 너 두 눈 동그랗게 뜨고 잘 봐라. 그러니까 내가 이 근처를 어슬렁어슬렁 걷고 있었다. 그런데 구덩이를 발견하지 못하고 우와!
음, 그렇게 빠지고 말았구나.
그리고 네 옆에 있는 사내가 날 구해주었지. 어서 날 구해!
<laughs> 은혜도 모르는 못된 호랑이. 넌 다시는 그곳에서 못 나올 거다. <laughs>
<laughs> 내가 토끼에게 속았구나. 난 이제 여기서 죽는구나.
호랑아, 어, 왜 그렇게 서럽게 우느냐?
어, 어, 깜짝이야. 당신은 누구야?
아, 길을 지나다가 발을 헛딛고 말았어. 아, 내가 다시 이런 구덩이에 빠질 줄은 몰랐어.
<laughs> 나도 내가 다시 구덩이에 빠질 줄은 몰랐지. 그런데 그 전에는 왜 빠졌어?
아, 오래된 일인데.
아, 우리 요셉에게 색동옷이 잘 어울리는구나. <laughs>
아버지 고맙습니다. <laughs> 형들한테 자랑해야지. 나의 아버지 야곱은 나를 무척 사랑하셨다. 하지만 형들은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나를 미워했지. 특히 형들은 나의 꿈 이야기를 아주 못마땅해 했어. 결국 날 괴롭히게 되지.
저기 꿈꾸는 요셉이 온다.
이 요셉을 죽여 구덩이에 던져놓고 아버지께 맹수가 잡아먹었다고 하자.
아니야, 그러지 말고 이스마엘 사람들한테 팔아버리자.
어이구, 그 형들 참 못됐네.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?
난 결국 어린 나이에 노예로 팔려갔어. 하지만 지금은 이집트의 총리가 되었지. 그리고 다시 형들을 만나게 됐어.
어이, 총리가 된 후에 당신을 구덩이에 빠뜨린 형들을 그냥 놔뒀어요? 나 같으면 그냥 콱!
이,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용서하기가 쉽지 않았지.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우리 가족은 다 모일 수 있게 되었어. 그리고 시간이 흘러 아버지가 돌아가셨어.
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요셉이 우릴 가만두지 않을 거야.
우리가 저지른 잘못이 얼마나 큰데. 아유 참.
괜히 구덩이에 넣었어.
아, 노예로 파는 게 아니었는데 아, 이를 어쩌나.
요셉아, 간절히 부탁한다. 비록 네 형제들이 네게 악을 행했어도 너는 네 형제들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어라.
아, 아버지의 편지를 읽으면 우릴 용서할 거야.
아, 맞아, 맞아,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.
아버지 편지.
될 거야.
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. 형님들은 날 해치려고 하고 악을 꾀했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통해 우리 가족과 민족의 생명을 구해주셨는데 난 이미 형들을 용서했어요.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걸 믿기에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단다.
어휴, 당신은 정말 대단한 사람이군.
호랑아, 이걸 잡고 어서 올라오거라.
어? 저, 저 정말? 이, 이건 말도 안 돼.
양자, 양자, 자.
어, 어휴, 아이고, 살았다.
어디 다친 곳은 없느냐?
어떻게 은혜도 모르고 당신을 잡아먹으려고 했던 날 어떻게 다시 구해줄 수가 있어?
너와 요셉이라는 사람의 대화를 위에서 듣게 됐단다. 날 잡아먹으려고 한 네가 밉고 괘씸하지만 이 모든 상황을 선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믿고 용서하련다. <laughs>
<laughs> 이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.
아이 참. <laughs>
와? 호랑이님, 이 귀한 산삼과 약초들은 다 어디서 구하셨어요?
어이, 아주 깊은 숲속에서 구했지. 내가 아니면 찾을 수 없는 곳이야.
응? 잡아먹으려고 할 땐 언제고?
<laughs> 날 용서해준 그 마음에 감동했다.
아우, 얼른 놓고 가요.
어? 아무도 없네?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았는데. 어? 아, 아, 아니 이건 어, 내가 찾던 약초들이잖아. 어, 어머니, 이걸 보세요. <laughs>
아들아, 그때 다시 죽을 수도 있었을 텐데 어떻게 호랑이를 용서했니?
절 괴롭혀서 용서하기 쉽지 않았지만 요셉처럼 용서할 때 하나님께서 지금처럼 모든 걸 선하게 하실 것을 믿었어요.
그래, 그래.
결국 용서받은 호랑이가 놓고 간 약초로 어머니의 병이 낫고 남은 약초들은 팔아서 어려운 이웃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.
예수님을 좋아해, 예수님을 좋아해.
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. 예수님을 좋아해, 예수님을 좋아해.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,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. 예!